민족중흥의 대동맥 서울 부산 간 고속도로가 완전 준공을 보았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이월 일일 착공해서 연인원 팔백구십이만 팔천여 명과 불도저 등 각종 장비 백육십오만여 대가 투입돼 순수한 우리 돈 우리 기술로 가장 싼 값으로 가장 빨리 완공을 보아 천구백칠십 년 칠월 칠일 드디어 그 개통을 보게 된 것입니다. 만 이 년 반 동안 모든 난관과 애로를 무릅쓰고 예정대로 준공된 이 공사야말로 우리는 당초에 무모하다거나 불가능하다는 비난을 이겨낸 우리 역사상 가장 거창한 대역사라 하겠습니다. 주풍령의 험준한 산허리를 꿰뚫고 만경평야를 가로질러 서울과 부산의 천리를 일직선으로 이은 사백이십팔 킬로미터의 탄탄대로는 걸어서 보름이 걸리고 달려서 사흘이 걸리던 전설의 길을 불과 네 시간으로 좁혀서 농어촌과 도시를 하나로 묶어주게 되고 농촌과 도시의 균형적 발전 위에 조건대화를 이룩할 이정표가 된 것입니다. 서울 부산 간 고속도로 총연장 사백이십팔 킬로미터에는 스물아홉 개의 긴 다리와 여섯 개의 터널이 가설돼 그 지나는 지점을 그림으로 보면은 수원을 거쳐 천안, 청주, 호남 고속도로와 연결될 대전을 거쳐 사백육십 미터의 길지 터널을 지나고 옥천과 오백오십 미터의 당제 터널을 거쳐 김천, 구미, 팔백 미터의 낙동대교, 왜관을 지나서 금호일교, 대구, 경주, 그리고 울산공업단지와 연결된 언양을 지나서 부산까지 가게 됩니다. 그리고 금강교 앞언덕에는 고속도로 공사 중 순직자 위령탑이 세워졌습니다. 세상에 금옥보다 더 고귀한 것은 인간이 가진 피와 땀이다. 크고 작은 어떤 사업이나 피와 땀을 흘리지 않는 것이 없고 또 피와 땀을 흘리고 무슨 일이고 이루지 못한 것이 없다. 여기 땀 흘려 생명을 바친 일흔일곱 명, 혼을 위로하기 위해 정성 들여 이 탑을 세우고 묵도를 올리니 혼들이여 편안히 깃드옵소서.